박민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곤약 비빔국수를 해드릴 거예요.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우선 곤약이 있어야 되겠죠. 실 곤약 요렇게 이렇게 마트에서 파는 거 있어요. 요거 한 봉지 준비해 주시고, 한 봉지를 씻어서 건져서 물기를 쭉 빼면 이렇게 이제 일 인분 정도 나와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, 집에 있는 야채 파프리카 색깔별로, 그 다음에 이제 오이 한 사분의 일 개 정도, 양파 약간, 그 다음에 깻잎, 당근, 네, 양배추, 적색, 이렇게 이제 야채는 준비해 주시고, 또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뭐가 있냐 하면 또 우리 매실 액기스, 매실 액기스, 그 다음에 이제 식초, 식초 좀 준비해 주시고, 여기에다가 고춧가루, 마늘, 통깨, 고추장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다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쓰시면 이제 야채가 있으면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야채를 이 깻잎 같은 경우에는 다섯 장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돌돌 말아서, 이렇게 돌돌 말아서 채를 곱게 쳐주시면 똑같은 모양이 나와요. 이렇게 반 자르셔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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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제 저희가 매운 거 좋아하시면 고춧가루 같은 경우에는 청양 고춧가루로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 깻잎은 어떻게 하냐면 요 밑에다가 예쁘게 깔 거예요. 이렇게 깔고, 그 다음에 위에다가 여기에다가 그냥 이거 위에 이제 얹어서 이렇게 얹고, 다음에는 여기 야채, 야채를 다 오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려깎기 돌려깎기 하셔가지고 예쁘게 채 썰으시면 돼요. 그래서 하나가 다 필요 없으니까 한 조금만, 야채는 이제 좋아하시는 만큼 조금씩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오이 얹어주시고, 다음에는 이제 파프리카, 파프리카 이렇게 색깔별 노란 거, 집에 야채 있으신 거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. 야채 이렇게 또 얹어주시고, 그 다음에 적색 양파, 적색 양파도 조금 해서 얹어주시고, 다음에는 빨간 파프리카, 빨간 파프리카 그래서 얹어주시고, 그 다음에 적색 양배추도 약간만, 야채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시고 아니면 약간만 넣으셔도 돼요. 조금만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담아주시고, 그냥 밑에는 깻잎을 깔고 위에 이렇게 놓으시고, 이제 당근도 넣으시고 싶은 약간 이제 하나 정도만 있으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하나 정도 넣어주시고, 이렇게 해서 담아주시고, 다음에는 이제 삶은 계란이 반 개 정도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삶은 계란 이렇게 반 개를 위에다가 이제 얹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얹어주시고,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소스를 만들어 드릴게요. 소스는 간단하죠. 있는 재료, 이렇게 준비한 재료를 다 섞으시면 돼요. 이렇게 준비해 놓으신 재료를 우선 여기 고추장 일 인분이면 한 스푼 반 정도면 돼요. 이렇게 한 스푼 반, 그 다음에 매실청 큰 스푼으로 밥수저로 하면 한 스푼, 식초도 같은 양으로 넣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고춧가루, 고춧가루 고운 거 있으시면 고운 거 쓰시면 더 좋아요. 저는 그냥 집에서 평상시에 먹는 고춧가루 준비했고요. 그래서 또 통깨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비벼서 드셔도 되고, 이제 손님상에 내실 때는 이렇게 해서 소스를 얹어서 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준비된 게 그래서 준비되셨으면 소스를, 요즘 이제 여름 되니까 거의 여름 가까우니까 다이어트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 곤약 실 국수로 이렇게 해서 마트에서 파니까 하기 편해요. 야채만 있으면 집에 있는 이렇게 소스 준비하셔가지고 계란을 나중에 얹어 이렇게 끓여내시면 돼요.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드실 때 이제 비벼 드시면 되니까, 이렇게 해서 계란 위에 얹어서 이렇게 이러면 곤약 비빔국수 오늘은 이거를 준비해 드렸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재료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